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어떤 차량 준비했냐면요, 진짜 패밀리카용이나 대형 SUV 원하셨던 분들 또는 캠핑이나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도 적합한 대형 SUV인 미국에서 역대급 판매량 1위를 달성했었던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AWD 상시 사륜구동 가능한 차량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흔하디흔한 포드 익스플로러 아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8년형으로서 자, 마지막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부분들이 바뀌냐고 하면은 일단 앞범퍼의 헤드램프 아래 안개등 나오는 부분이 17년형까지는 디귿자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8년형 마지막 페이스리프트 모델로서 기역자로 꺾인 모델과 그릴 디자인도 바뀌면서 휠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세련되게 변경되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이 미국차 하면은 실내 영어 자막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이 차량은 18년형부터 한글 자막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2.3 리미티드지만 2.3이라 해서 3.5보다 출력 저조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3.5랑 힘 차이 크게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3이기 때문에 생흡에 대한 부담도 크게 없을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8년 4월 등록에 키로수는 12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게요. 아쉽게도 운전석 앞펜다 볼트 체결 방식으로 단순 교환되어 있지만 차대나 엔진 미션 전혀 데미지 없는 경미한 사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유 불량 부족 또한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제가 초특가로 준비했는데요. 원래 시세대로 하면은 2300 초중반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얼마에 준비했냐면은 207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알아보셔도 정말 전국 최저가라는 걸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차량 키도 지금 메인키와 보조키 총 2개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키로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근데 지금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제가 데이라이트 작동시켜놨습니다. 지금 디귿자로 지금 꺾인 와이드한 데이라이트 디자인 보여주고 계신데요. 지금 햇빛 때문에 약간 깜빡거림 현상이 영상으로는 보여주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보시면 깜빡거림 현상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HID 헤드램프로서 시야성도 꽤 우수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와 그릴이 연결됨으로써 좀 더 일체감 있는 느낌의 그릴 디자인도 아까 바뀌었다고 말씀드렸고요. 하단부에 이 안개등 쪽 디자인도 기역자로 꺾인 마지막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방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지금 전면부에 대형 SUV만큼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군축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컨디션 정말 양호했었고요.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휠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 된 휠 디자인 보여주고 계신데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사이즈의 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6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컨디션도 꽤 양호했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 그 하단부에는 사이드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차량 around view까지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광활한 이 루프 사이즈에 그에 걸맞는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이 도어 캐치 위쪽에 keyless entry라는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키패드가 탑재가 되어 있죠. 키가 소지하지 않고 있어도 이 버튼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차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 옵션에다가 이 도어 캐치 쪽에는 버튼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승하차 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이어서 지금 둘셋둘 포지션의 7인승 SUV지만 이 C필러 쪽에 큰 통창으로 인해서 3열 좌석 탑승하신 분들도 큰 답답함 없이 탑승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 측면부도 당연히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테일 램프 지금 보신 것처럼 후미등 테일 램프가 깨져 있죠. 자, 지금 주차장에서 경미한 접촉사고로 인해서 후미등이 깨졌는데 잠시 신품 테일 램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부품을 이렇게 주문해놨기 때문에 출고 전에 이렇게 새 부품과 교체를 해서 출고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광량 우수하게 정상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lid에 큼지막한 와이드한 이 크롬 몰딩이 보이실 텐데 그 가운데에는 익스플로러의 레터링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하단부의 디퓨저 디자인도 약간 고출력 차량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에 큼지막한 원형 타입의 머플러 팁 2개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죠. 지금 보신 것처럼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면서, 자, 안쪽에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폴딩하지 않아도 골프백 여러 개 실을 수 있겠지만 전차주분이 콜매트를 사용함으로써 지금 트렁크 내장재까지 깔끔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정 매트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3열 좌석 탑승하신 분들도 이렇게 3열 좌석의 컵홀더와 수납 공간까지 따로 마련이 돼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어서 이 3열 좌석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전동으로 가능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3열 좌석 접었다 폈다 하는 버튼들은 이 좌측 옆구리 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거 안 되는 고질병인 차량들 정말 많은데요. 지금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었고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접으실 때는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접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접는 모습까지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었는데, 자, 이 차량 폴딩하게 되면 거의 퀸 사이즈급 정도 되는 큼지막한 이 차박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폴딩 해놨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진짜 사람 두 명은 무난하게 편안하게 놓을 수 있는 큼지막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 트렁크 닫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신 것처럼 닫히는 것도 정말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양손에 큰 짐이 있을 때는 이 풀모션 기능으로 발 한 번의 제스처로 열고 닫을 수도 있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18년형의 한글 자막 들어간 마지막 페이스리프트인 포드 익스플로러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지금 차량 탑승했습니다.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솔직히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고 연식이 좀 좋은 만큼 실내 컨디션 정말 양호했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에는 3단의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과 조수석, 마사지 시트와 전동 시트, 요추 지지대 사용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시동 걸었는데 2.3 가솔린 차량인 만큼 진짜 너무나도 훌륭한 정숙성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좌측 보시면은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12만 9,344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자, 이 차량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차선 이탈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한글 자막이 탑재가 되어 있죠. 순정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핸들은 큰 차이는 없지만 지금 커버를 살짝 제껴서 보여드리면은 컨디션 정말 양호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핸들 좌측과 우측편에 이 리모컨 버튼들이 보여주실 텐데 이 부분은 왼쪽에 있는 계기판, 이 부분은 오른쪽에 있는 계기판 작동할 때 쓰시는 리모컨에, 자, 왼쪽 편에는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이죠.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과 우측편에 핸즈프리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버튼을 꾹 누르고 있게 되면은 모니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가 작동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원을 오프하실 때는 다시 이 핸들 리모컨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은 순정 화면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핸들 좌측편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차선 이탈 버튼과 우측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 또 한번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모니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모니터 쪽에 이렇게 한글 자막 지원이 가능한 순정형 모니터의 정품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자, 화면을 오른쪽으로 넘겼을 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이 가능한데요. 17년형까지는 지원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ulti contour 시트는 마사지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mbient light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되고 있었고요. 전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에는 후방 리어 광각view와 드라이브를 놓게 되면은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모니터 아래로는 CD 플레이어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공조기 조작장치 버튼들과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잠시 모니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 핸들 열선까지 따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다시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지금 깊숙한 수납 공간 non-slip 패드 보여주고 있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깔끔하게 닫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그 아래로는 컵홀더 두 개 보여주고 있고요. 재떨이함까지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기어봉 아래로는 도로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는 다이얼 버튼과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armrest 보신 것처럼 깊숙한 수납 공간에 하이패스 단말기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추천을 사용 가능하신데요. 이어서 위쪽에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천장 내장재 같은 경우에는 실내 시트와 색상이 동일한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그로 인해서 깔끔하면서 일체감 있는 느낌까지 충분하게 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정상 작동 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부드럽게 정상작동 되었습니다. 자, 이제 2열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약간 2열 좌석 같은 경우에 시트고가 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앞좌석에 전면 창이 보여지기 때문에 좀 멀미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위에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해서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2열 독립공조 시스템과 충전 단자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컵홀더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에도 이렇게 간단한 팔걸이 용도와 컵홀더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데 옆에 있는 레버를 당기고 뒤로 젖히면은 많이 누워지기 때문에 2열 좌석도 편한 드라이빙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2열 좌석 에어 벤트는 어디 있냐? 이 위쪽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직접적인 바람으로 빠른 쿨링과 히팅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깜빡하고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이 차량의 썬팅은 고가의 브랜드인 솔라가드 썬팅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이 마지막 페이스리프트된 포드의 익스플로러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서 내렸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 빠르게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은, 자, 이 차량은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AWD 상시 4륜 구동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선 이탈부터 앞차간거리, 통풍 시트, 마사지 시트, 3열 전동 시트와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너무나도 많은 풍부한 옵션이 있지만 마지막 페이스리프트 모델로서 외관이 조금씩 바뀌면서 휠까지 바뀌었는데요. 자, 그뿐만이 아니었죠. 실내에는 한글 자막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운전석 앞핸더 하나 단순 교체되어 있지만 경미한 사고였고요. 볼트 체결 방식으로 차체나 엔진 미션에 데미지 없었던 사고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수리가 되었고요. 근데 이 차량 시세 대비 한 200에서 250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1등 중고차에서 2,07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이 절호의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